그 오늘 지금 해드리려는 내용은 내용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이제 간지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지금도 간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지만 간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임계 내 추생 이동 왕해 자동도. 지금 뭐 임수계수죠. 임수계수는 가을에 태어나지만 이게 사실은 저는 이걸 보고 왜 가을에 태어나지? 임수계수가? 그죠? 임수계수가 왜 가을에 태어나지? 그 생각이 계속 듭니다. <laughs> 임수계수가. 그러니까 말은 붙일 수 있는데, 예, 잘, 잘 이해가 안 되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인데, 아마 이제 이렇게 수의, 수를 완성으로 본다면, 수를 완성으로 본다면, 어, 이제 금이라는 게, 금이라는 게 이제 결실이고, 결실에는 열매도 있죠. 그런데 진짜 결실은 뭐다? 씨앗이죠, 씨앗. 그렇죠? 진짜 결실은 씨앗이죠. 그래서 금에서 뭐가 나오더라? 씨앗이 나오더라, 씨앗이. 그렇죠? 이 씨앗이, 씨앗이 수가 되면 씨앗이 겨울에 어떻습니까? 더 단단해지죠. 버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씨는 가을에 태어나지만, 태어나지만 겨울에 가장 왕성하고, 그죠? 씨앗 그 자체로 가장 왕성하고, 그리고 뭐 해수자수는 지지죠. 그죠? 현실에 해수자수 이동 왕해 자동도 해수자수와 같은 길을 간다. 그래서 얼어서 가만히 있는 건데 사실은, 예, 그 말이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사실은 저도 잘 모르는데, 저도 잘 모르는데, 어, 임수계수가 가을에 태어나는 거는 그 임수자수 자체의 특징은 이제 뭔가 유지하고 버티는 저장의 형태인데 저장될 것이 씨앗이기 때문에 이렇다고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음, 다음 문장이 이겁니다. 다음 문장이 갑을 내하사 이철영인 묘일규. 이제 갑을이죠. 갑목과 을목은 여름에 사기를 맞이하지만, 예, 여름에 사기를 맞이하지만 인묘에는 이제 영기인데 영이 이게 영화로울 뭐 번화한 번성하는 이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뭐 전성기 이런 말이에요. 전성기. 전성기를 얻는다. 어, 그러니까 시, 시간적으로 보면, 시간적으로 보면은 잘 안 맞는 말이죠. 왜냐하면은 여름이 얘 뒤에 있기 때문에, 인묘 뒤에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또 생각해 보시면, 어, 이상한데? 수는 가을에 태어난다고 했으면서, 예? 수는 가을에 태어난다고 했으면서 실제로 뭔가 태어나는, 예, 태어나는 목은 그 다음 계절인 여름에 죽는다고 하잖아요. 이 개념이 좀 이상한 거죠. 예, 이상한 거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해야 되는데 <laughs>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해야 되는데 이걸 다시 생각하시면 뭐냐면, 다시 생각하시면 어, 겨울에서 뭔가, 그러니까 수, 그러니까 수, 수죠. 겨울 수에서 뭔가 이제 형체적인 면을 봤을 때 씨앗이라는 거는 유지하는 거잖아요. 유지하는 거죠. 그런데 갑목과 을목, 이름하여 목은 뭐다? 여름이 되면 어떻다? 여름이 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성장은 멈추잖아요. 왜 멈춘다? 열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잎의 성장을 멈추는 거죠. 그죠? 열매는 뭡니까? 금이죠, 금. 그죠? 그래서 사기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도 보면 여러분이 봄에 뭔가 심어 놓으면 지금 여름이잖아요. 여름이 되면 어떻다? 더 이상 성장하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퍼지는 거는 잡초만 퍼져요. 지금 보면 잡초는 올라오는데 실제 생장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이제 그, 그 식물들의 잡초 외에는 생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름에는. 그걸 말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좀 생각해 보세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임계와 갑을의 차이, 갑을의 차이를 말하는 거고, 이 안에는 뭐까지 있다? 오, 화하고 금도 있는 거죠. 그죠? 그렇습니다. 어? 어? 이제 병인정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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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화정화는 가을에 약함으로 잘 보호해야 된다. 이것도 앞에 하고 같은 뜻이죠. 이래 되면 연결이 되죠. 그죠? 근데 이제 병인정묘, 병인정묘라고 한 이유가 어, 이제 나름의 뭔가, 나름의 뭔가 이유가 있었을 텐데, 예.
이거를 저도 이게 question입니다. Question. 병인정묘. 중요한 거는 그 병정 자체, 병정 자체. 그러니까 인하고 묘도 사실은 가을에는 사라지는 거니까, 그죠? 어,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근데 그러니까 이 문장이 그냥 아주 단순하게 그냥 간지의 흐름 자체, 흐름 자체를 말하는 건지 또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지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은 너무 간단해서, 예, 그렇습니다. 이게 해석이 병화, 그러니까 이게 병화가 아니고 병인 정묘라고 해석해야 되는데 제가 이게 잘못 썼어요. 이게. 그러면은 가을에 약함으로 보호해야 된다. 뭐 약한 건 맞는데, 그죠? 맞는 말을 적어놓은 거예요. 다른 어떤 뜻이 있다기보다는. 그렇습니다. 어. 고 계속 나와요. 이제 케이두 기사 무진, 기사무진 도건 궁이탈에, 이게 건, 건의 궁이다. 이게 서북방. 그런데 지나야 애군을 면한다. 기사무진. 이게 뭔가 서북방이라는 건 금을 말하는 거거든요. 금을. 이거를 뭐 이것도 뭐 애군을 면한다는데 그냥 우리 간지적으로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뜻 자체가. 그러니까 뭔가 내용이 있진 않다. 가중. 그래서 기사일주, 뭐 무진일주, 무술일주, 아, 여전히 무진일주네요. 무진일주. 예, 자체가 기사무진은 어찌 보면, 어찌 보면, 그러니까 기하고 무는, 기하고 무는 이제 오행의 개념을 보면 천간에서는 이제 양으로 보죠. 양기로 봅니다. 기도 뭐 음이라고는 하지만 양으로 보죠. 이게 화토통, 화토동법의 개념도 되고, 그래 봤을 때는 어떤 양한 토, 양토의 개념이에요. 양토의 개념인데 이 토 자체가, 토 자체가 이제 금일 때 더 유리하다는 걸로 말합니다. 금일 때 더 유리하다. 예, 뜨거운 것보다는 금일 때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도 뭔가, 예, 내용 자체는, 내용 자체는 좀 애매해요. 봤을 때. 예, 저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문장입니다. 제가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는 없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계속 보고 하면은 뭔가 이해되는 부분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 그러니까 적천 아니 소식 부분을 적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거기 뭐라고 써놨냐면은 삼십 년째 보고 있다. 이 문장을 제가 그렇게 써놨거든요. 삼십 년째 해석하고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지금까지 한 소식부 내용도 처음에는 이해 안 되는 문장 투성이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뭔 말이야 이거. 그런 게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계속 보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 해보고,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 뭐 남들 사주도 봐주고, 현실도 보고 하면서 이해가 되어가는 거죠. 예, 이해가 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이 문장은 앞에 문장들도 그렇고 오늘 나오는 문장들은 이해 안 된 문장들 투성인데 모르죠. 십 년이 지나서 이 뜻을 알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정도다. 내용 자체 그대로만 전달해 드릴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laughs> 연륜이 부족해서 잘 모르는 거죠. 이것도 사실 그냥 다 아는 내용이에요. 예, 지병, 우병, 봉생, 득생인데, 그러니까 이름하여 병, 병이잖아요, 병. 예, 병에 처하면 병이 들고, 생기면 살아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조금 그래도 뜻을 좀 담고 있는 게, 반대로 생각하면 병이 드는 이유는, 당신이 병이 드는 이유는, 그러니까 병에 기가 있어서, 아니면 병의 기간인 시기, 기운, 이래서 병이 드는 거고, 그렇죠? 이제 생기가 오면, 그죠? 덕이죠. 생기를 만나면 살아난다. 병이 낫는다는 거죠. 죽는다는 게 아닙니다. 병이 들었다고 죽는다는 게 아니고, 그냥 네가 지금 병든 이유, 그러니까 병이라는 개념을 아주 다양하게, 다양하게 생각을, 진짜 아픈 병일 수도 있고, 뭔가 잘 못 나가는 상황일 수도 있고, 안 좋은 시기일 수도 있고, 그렇게 이해한다면, 실제 그런 겁니다. 그렇게 이해한다면 어떻다? 이제 생기의 시기가 오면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면 버티면 살아날 수도 있다는 개념이죠. 그렇죠? 반대로 병기를 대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이제 운의 흐름, 순환의 개념에서 생각하면 이 문장은 그래도 뭔가 건질 게 있는 문장이다. 이해되는 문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병기에 처하면 병이 들고, 병의 기운이 오면 병이 들고, 이 뭐, 뭐하고 똑같다? 겨울 되면 춥고, 여름 되면 덥고, 그죠? 겨울 지나면 따뜻해지고, 여름 지나면 시원해지고, 그죠? 지나기를 기다리면 된다. 그죠? 사람이라는 건 자연 속에서 내가 기다리면 그 다음이 올 것이다. 그 말이죠, 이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말이에요. 너무 당연한 말인데, 어, 그 당연한 걸 몰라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가 이, 그러니까 이런 고전을 보면서 뭔가 대단한 걸 얻으려는 노력보다는 아주 자연스러운 것, 당연한 것, 그걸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아는 왕, 왕상쟁령 휴수멸절. 왕성하고 좋은 운은 빛이 나지만 뭐 휴, 구, 멸절, 그러니까 쇠퇴운 안 좋은 운은 위험하다. 이거 다 아는 거죠. <laughs> 그죠? 다 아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해주실 때도 운적으로 뭔가 부딪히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제가 뭐 역대운이라는 부분도 말씀드렸고, 이제, 이제 뭐 너무 양해지거나 너무 음해지거나, 그죠? 그런 운, 이런 운에서 어, 나쁜 운 같은 거는 위험하다고 해주고, 좋은 운은 좋다고 해주고, 그 다음에 좋을 때도 나쁜 부분, 나쁠 때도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다 짚어야 된다는 그런 형태를 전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나온 문장은 대부분 이런 문장이에요. 그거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삼십팔 분, 예, 뭔가, 예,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 받고 마치겠습니다.